술 한 잔 가볍게 생각하셨나요? 급성 알코올 중독은 단시간 과음으로 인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. 말이 어눌해지고 걷기 힘들고 심하면 의식도 잃을 수 있습니다. 급성 알코올 중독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0.1% 이상이면 판단력 저하, 운동 조절 능력이 감소되고 0.2% 이상이 되면 정신혼란, 언어장애, 보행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0.3% 이상이 되면 의식 혼탁, 반응 둔화, 기억상실이 일어나며 혈중 알코올 농도가 0.4% 이상이 되면 호흡 정지까지 올 수 있습니다. 급성 알코올 중독 치료를 위해서는 응급처치, 해독치료, 약물치료까지 꼭 필요합니다. 스스로 조절이 안 된다면 CAGE, AUDIT 검사를 이용해 자가진단이 필요합니다. 당신의 한 잔 더가 마지막 한 잔이 될 수 있습니다. 멈출 수 없다면 위험 신호입니다. 오늘도 과음은 노. 건강한 음주 습관이 생명을 지킵니다.